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여태까지 선생님 기도랑 굿 하신 게 횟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텐데, 뭐 사실 굿이라는 것도 그렇고 기도라는 것도 그렇고 가격이 뭐 어떻게 보면 선생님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응, 응, 응,
어디는 엄청 비싸고 어디는 좀 되게 싸고 이런데, 사실 이게 비싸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한 좀 어떤 선생님의 견해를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응. 그럼요. 저희도 한번 찍었는데 이거.
또, 또 여쭤볼게요.
<laughs> 네, 하나 얘기할게요.
네.
어, 난 정말 기도는 기도비만 받아. 우리 기도비 얼마게? 일 인 이십, 가족 삼십이에요. 초 하나에. 어, 개인 하나만 놓으면 이십이고, 뭐 가족 다니면 삼십이에요. 우리 집 초가. 근데 지금 내가, 그리고 이제 굿은 우리 집은 기본이 팔백. 그, 그때부터 이제 올라가. 뭐 갈비가 올라가냐, 갈비 삼 단이냐, 사 단이냐, 뭐 선생님 몇 명 들어가냐, 뭐, 뭐 악사가 몇 명 들어가냐, 해서 이제 굿의 규모가 이제 커질수록 뭐 팔백이 천이 되고 천이 천오백이 이천이 되지.
음. 음.
어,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근데 요즘 평균적으로 굿값은 뭐 딴 데는 천에서 뭐 많으면 천오백, 뭐 지방 가면 오백 해주시는 분도 있어. 오백이 가능한 경우는 생각을 잘해요. 선생님 두 분 들어가면 오백에도 가능해요.
음.
법사님 하나 모시고 제자 한 분이 놓고 하는 게 굿이 있고, 그리고 말로는 굿이라고 해놓고 상만 차려놓고 혼자서 두드리면서 하는 건 치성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음. 정확히 치성이랑 굿의 차이는 그러면은
치성은 앉아서 두드리는 거, 굿은 서서 뛰면 놀면서 신령님을 놀아드리고 조상님을 놀아드려서 한도 풀고 원도 푸는 거.
뛰어노는.
그리고 이제 치성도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 게, 돈이 작아서 앉아서 치성으로 열두 고리 하는 치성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앉아서 불사할머니 치성 놀고 공수 내고 뭐 이렇게 하는 축원하면 하는 치성이 또 있어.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근데 내가 하나 얘기하는 거, 굿비를 어? 굿돈 정도의 돈을 받아, 기도비를.
네.
그래 놓고서는 저는 굿 이해가 안 가요. 기도만 하면 되지 하는 분들은 거짓말이고 사기꾼이야.
음.
여러분이 착각하는 경우가 하나가 뭐냐 있냐면은, 그 선생님 기도만 받아요. 근데 기도비를 예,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한 달에 받으면 그건 정말 기도비 받는 거야, 그 선생님이.
음.
어, 그러면 이해가 가는데, 예를 들어서 기도비를 어? 연애 기도비를 오백을 받았다. 삼백오십을 받았다. 그 일 년 기도를 해준다. 어? 뭐 칠백을 받았다, 천을 받았다. 그럼 그게 과연 기도비일까요? 백 일 기도 해준다 그러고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받으면 그게 과연 기도비일까요? 어? 그럴까 안 그럴까요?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그렇게 바꾸도록 하셔요.
어.
어, 뭐, 일 돈 천만 주고 하시면 삼백, 뭐, 너 빌어야 되니까, 뭐, 뭐, 석 달이든, 뭐, 예를 들어 칠십칠이든 기도해야 되니까, 기도비를 줘라.
네.
그래서 뭐 삼백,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어. 근데 그건 기도비가 아니지.
거의 굿값이잖아요.
어, 웬만하면 조그만 일을 할 수 있는 돈이잖아요. 고설이든 치성을 하든 뭘 할 수 있는 돈이잖아.
네.
자그마한 일을 할 수 있는 돈이잖아. 그건 굿비가 아니죠. 그렇다고 그거는 뭐, 초를 키는 거 외에는 그 선생님 따로 들어가는 뭐 재료비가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
그쵸. 뭐 사실 굿에 비해서는 과일값도 안 들어가니까요, 그거는.
어. 어.
예.
그, 그래놓고서는 그 선생님한테 기도만 붙였어요 하는 거는 잘못된 거.
음.
예를 들어서 또 이 기도비를 많이 받냐 굿비를 많이 받냐 하는데, 어, 어떤 선생님들은 뭐 조금 받고 많이 빌려주는 선생님도 있어.
음.
근데 나는 이제 평균적으로 이 정도는 받아야 굿이 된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이 내가 맨날 얘기했다시피 선생님이 굿을 할 줄 모르면 그만큼 선생을 써야 돼. 그냥 저만 보고 일만 뛰시니까. 그러면 그 돈이 그만큼 들어가는 거야. 그죠? 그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기도비를 뭐 예를 들어 부적을 삼백에 쓰냐 오백에 쓰냐 천에 쓰냐 이러면은 그건 미친 거고, 어.
음.
종이 한 장에 삼백 원, 경면이 이게 얼마짜리 경면이 그래.
음.
이게 우리나라 게 아니고 저게 중국에서 이게, 이게 귀신을 잡는 경면이고 이런 얘기를 막 썰을 풀어요.
아, 네.
근데 그거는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무당이 얼만큼 기도를 많이 하고 거기다 기운을 많이 넣냐에 따라서 기운 자체가 틀려요.
네. 부적 자체 그 종이 한 장에도.
그럼요.
음.
어, 그거 한 장에 다 될 것 같았으면은 어, 나도 근데 솔직히 누구는 기도 안 댕겨? 나 기도라면 나, 나는 난 기도라면 난 대한민국에서 안 빠지는 사람이거든.
아, 뭐 솔직히 뭐 기도는 전국 탑이죠. 예.
어, 근데 내가 얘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부적만 쓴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거.
음.
같이 복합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 뭐 효과가 있는 거지. 수술만 한다고 우리 암 수술한다고 다 낫나? 항암치료 안 받아?
아, 받, 끝나고 받아야죠.
어, 그거 받아보다 완치가 되는 건 똑같은 거고, 그걸 우리가 이제 쉽게 더 하기 위해서 기도라는 게 계속 올려주는 거고, 그래 어떤 결과가 나오고 어떤 행위 예습을 했을 때 답이 나온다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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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시청자들이 판단할 때는
판단 못해 시청자들은. 시청자들은 어, 겁먹으면 좋아해.
아.
유튜브도 마찬가지잖아. 선생님들 뭐 강하게 얘기하는 선생님한테 가서 가서 일 잘해. 그, 그 머리에 세리가 남아서.
<laughs> 네.
근데 이러 그렇지 못한 선생님한테서 그런 말 듣잖아. 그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네.
그게 요즘 세대의 실태야.
별로 안 무서우니까.
어, 무서워야 좋아해.
아.
무서운 집은 쫓아가잖아. 자기를 꼭 누를, 누, 누를 수 있을 것 같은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런 데를 좋아하잖아. 찌릿찌릿한 거.
그쵸.
어.
아. 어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응. 그런 집은 손님 많지.
음.
난 손님이 없고. <laughs> 어?
뭐 아무튼 그런 그렇게 이제 좀 어떻게 협박식이나 그런 식으로 해서 일을 하게 돼도 사실 뭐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게.
응. 응. 응.
뭐 굿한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닌 거죠.
굿한다고 해서 다 해결되지는 않아요.
음.
나도 해도 안 되는 게 있어.
음.
똑같이 굿을 해줘도 일이 더딘 사람이 있고 일해서 안 되는 사람이 있어. 근데 항상 얘기해 나는 우리 본인이 마음이 동할 때 굿을 하세요. 본인이 동할 때 기도를 붙이세요.
음.
동하지 않으면 난 하란 말 안 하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 궁시렁대는 사람 하면 될까요? 이런 사람들은 난 절대 굿을 안 시켜요. 어.
음.
그건 좀 약간 우유부단한 사람들.
응. 이날에 그건 난, 난, 난 내 맹세코 나한테 구슬해서 내가 너가 죽어 해서 나는 구슬한 게 없고 네가 마음에서 해야 될 것 같으면 난 하라 그러지 아니면 구슬하란 말 나는 원래 안 해요.
음. 음. 음.
선생님이 굿 얘기 안 하세요 그러거든.
음.
굿 얘기하게 되면 조상 얘기해야 되는데 조상 얘기하면 굿해야 되는데 그 얘기해서 뭐 할 건데.
음.
네, 그리고 네 현재 있는 상황만 얘기해주면 되지 조상 얘기해서 뭐 할 거야.
음.
속만, 속만 시끄럽고 아우 조상 얘기하니까 또 엄마도 걸리고 아버지도 걸리고 할머니도 걸리고 그 얘기 들으면 속이 시끄럽잖아.
더 복잡해지죠, 생각이.
어, 그냥 딱 점만 봐주고 이제 본인이 이제 나한테 그런 얘기를 물어봤을 때는 그런 건 있으면 해주시면 좋다 정도만 하고 정 구슬해야 될 경우에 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일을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말을 내가 던지지.
음.
난 그 정도에서 본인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뭐 살을 풀든 조상을 풀든 뭐 본인이 하라는 거고 나는 딱 거기까지만. 예.
그러면 오히려 막 일부 어떤 분들은 "너 이거 안 하면 뭐 누구 죽어."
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무당은 여러 가지고 어, 우리가 식당도 가면 맛있는 집 맛이 없는 집이 있고 어, 우리가 차를 고쳐도 하자가 있게 고쳐서 죽으라고 하자 있게 고치는 사람도 있고 잘 고치는 사람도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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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나는 그냥 인연 따라 가는 거야. 점을 보러 오는 건 지 맘이지만 내 일을 하고 일을 해주고 안 해주고 내 마음이잖아.
음. 그쵸.
어, 그래서 내가 아, 이거 인간 덜, 덜 됐구나.
음.
인간이 안 됐구나. 나는 내가 예를 들어서 삼백오십을 받, 받았어. 시성돈인데 내가 이 사람 꼭 구슬 해주고 싶으면 그냥, 나는 그냥 내가 구슬 해줘요.
어.
내 직성에서 이 집은 도저히 굿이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그냥 굿으로 돌려.
어.
뭐 돈을 더 달라는 게 아니고 그냥 그 돈에 굿이라는 걸 더 돌려. 어, 저 같은 경우에.
참 들어보면 무속인이라는 직업 자체가 양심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 같아요.
양심을 지키기가 히, 힘들어요. 무당을 하면서.
네.
내가 선생님도 가장 하는 말, 이렇게 해주면 뭐해. 어, 그리고 자기 버리고 간다고. 난 뭐, 나는 그래. 버리고 가고 나한테 은혜 안 갚아도 돼. 은혜 갚는 년은 아무도 없어. 지네가 필요해서 왔고 지네는 그 돈 줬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 바라는 것도 잘못된 세월이야.
음.
세월이 옛날하고 틀려. 이제는 그 왜 은혜를 안 갚을까요? 은혜를 할까요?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아니 선생님 돈 받았잖아. 선생님 공짜로 해줬어?
음.
한 푼도 안 받았어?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해. 돈 받았지? 받은 거 말고 해줘, 해줬기 때문에 그 사람은 죄 없어.
음.
어, 아니면 공짜로 온 게 아니잖아. 받을 거 받았잖아. 그거를 알아주면 감사한 거고 못 알아주면은 그냥 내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면 돼.
네.
거기서 스트레스 받으면은 세상 사는 게 다 스트레스야.
알겠습니다. 정말 T스러운 답변이시네요.
어.
알겠습니다.